능엄경 제17편. 부처님은 말합니다. 마음은 거울과 같다. 모든 것을 비추되 어떤 것도 붙잡지 않는다. 우리는 생각을 붙잡고 감정을 붙잡고 기억을 붙잡습니다. 그 붙잡음이 고통이 되고 윤회가 됩니다. 하지만 마음의 본래 자리는 붙잡지 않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비추되 흔들리지 않고 오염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마음의 거울을 닦으면 진실이 드러난다. 닦는다는 것은 생각을 멈추고 감정을 내려놓고 그 고요한 자리에 머무는 것입니다. 그때 마음은 거울처럼 맑아지고 모든 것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비추고 있습니까? 그 비추는 마음은 맑습니까? 흐립니까? 당신은 마음의 거울을 어떻게 닦고 있나요?